안녕하세요. 이찬원의 소식과 이야기를 전하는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연말 시즌을 맞아 가요계의 가장 뜨거운 이름 중 하나가 된 이찬원의 놀라운 에피소드들을 좀 더 파헤쳐 보려 해요. 한동안 휴가를 계획 중이던 그가 어쩌다 거액의 출연료를 받고 연말 시상식에 참여하게 되었는지, 장민호가 직접 찬원이 받은 출연료가 내 일 년 수입과 맞먹는다는 농담을 뱉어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 사연이 무엇인지, 또 가장 감동적인 무대로 꼽히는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가 어떻게 사천팔백만 뷰라는 경이적인 기록까지 세웠는지, 이 모든 것을 한자리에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연말 시상식 출연료 이야기를 해볼까요? 연말이 다가오면 수많은 가수와 배우들이 대형 시상식을 앞두고 분주해지죠. 보통 시상식에 참석하거나 특별 무대를 펼치면 유명 스타들에게는 상당한 개런티가 지급되곤 하는데요. 올해는 특히 이찬원이 여러 시상식에 러브콜을 받았다는 소문이 돌면서 과연 출연료가 얼마나 될까라는 궁금증이 커졌습니다. 그런데 최근 장민호가 이찬원 촬영장에서 한 말을 스태프가 우연히 들었는데 찬원이가 받는 총 출연료가 내 일 년 수입만 하다라는 농담이었다고 해요. 이 말이 인터넷에 퍼지면서 정말 이찬원이 몇 억대의 출연료를 받는 것 아니냐며 화제가 된 거죠. 하지만 정작 이찬원은 해명했습니다. 연말 시상식에 출연료를 받고 가는 게 아니다라고 못 박은 거예요. 본인은 경연 우승 이후 바쁜 일정을 소화하며 충분히 쉬고 싶었는데 팬들의 기대와 시상식 주최 측의 요청으로 참여를 결심했을 뿐 별도로 어마어마한 출연료를 받는 건 아니다라고 말이죠. 장민호는 본인의 농담이 이렇게 커질 줄 몰랐다며 웃어넘겼다고 하고요. 결국 이 해프닝은 이찬원이 그만큼 많은 시상식에서 원하던 인물이라는 사실이 부각된 사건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올 한해 활약이 대단했던 이찬원은 여러 시상식에서 상을 휩쓸 것이 확실시되고 있으니까요. 이와 별개로 이찬원이 진짜로 기록하고 있는 대기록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무대 영상의 조회수가 무려 사천팔백만 뷰를 넘어서며 그의 유튜브 채널 최다 조회수를 다시금 경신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영상은 지난해 유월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에서 이찬원이 보여준 전설적인 무대 실황을 담은 것인데요. 방송 당시에도 최고의 무대, 심금을 울리는 명곡 재해석 같은 찬사를 받았지만 일 년 넘게 지난 지금도 여전히 사랑받으며 조회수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리는 중이랍니다. 도대체 뭐가 이렇게 대단하냐고요? 실제로 이 무대가 방송되던 때의 이찬원은 곡 중간에 슬픈 휘파람까지 섞으며 감정을 극도로 끌어올렸는데 그 모습에 심사위원과 관객 그리고 시청자들까지 모두 눈물을 훔쳤다고 합니다. 게다가 무대가 끝난 뒤 숨 못 쉬게 만든 건 이찬원이 뿜어낸 뜨거운 눈물이었죠.
노래 한 곡에 몰두하는 그의 진심이 고스란히 전해진 덕에 그때부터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미스터트롯의 대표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기 시작했다는 후문입니다. 조영수 작곡가도 이 무대를 두고 극찬했습니다. 이찬원은 한음 한음에 혼을 실어 노래한다. 소리가 울림을 만들고 듣는 사람을 숨죽이게 만드는 놀라운 마력이 있다고 말했을 정도로 그의 감정 전달력이 압권이라는 거죠. 사실 조영수는 히트곡을 수도 없이 만들어낸 거장인데 그가 더 이상 칭찬할 말이 없다고 할 정도면 이찬원이 얼마나 대단한 무대를 펼쳤는지 짐작이 갑니다. 또 그 무대에서 이찬원이 받은 심사위원 최고 점수 구백삼십사 점 역시 인상적입니다. 당시에도 역대급 레전드 무대라는 수식어가 쏟아졌고 시간이 흐른 지금까지도 그 영상이 조회수를 계속 늘리며 이찬원 채널의 대표 콘텐츠가 됐다는 사실이 그의 무대가 얼마나 강력했는지를 증명합니다. 많은 팬들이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를 이찬원 생애 최고의 무대로 꼽을 정도로 잊히지 않는 감동을 선사했으니 말이죠. 결국 이 두 가지 소식, 즉 연말 시상식 출연료 논란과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에 사천팔백만 뷰 돌파는 이찬원이 얼마나 핫한 주인공인지를 다시금 보여줍니다. 초대형 스타에게 따라붙기 마련인 출연료 관련 루머부터 진정성 있는 무대로 보여주는 감동까지 그는 어느 한쪽도 놓치지 않고 세간의 관심을 끌어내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런 현상은 사실 단순히 운이 좋았다고 말하긴 어렵습니다. 이찬원이 직접 쌓아올린 실력과 인품 그리고 노력의 결실이기 때문이죠. 한편 장민호의 찬원의 출연료가 내 일 년 수입과 맞먹는다는 우스갯소리도 둘 사이의 친분이 얼마나 돈독한지 엿볼 수 있는 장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장민호 역시 트로트계에서 빠질 수 없는 인물 중 하나인데 이찬원과 동료로서 서로에게 장난스럽게 디스하고 또 응원해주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굳이 진지하게 받아들일 만한 내용은 아니었지만 그 말이 이렇게 화제가 될 줄 장민호도 몰랐을 거예요. 어쨌든 중요한 건 이찬원이 이번 연말 시상식들을 통해 또 어떤 인상적인 무대를 보여줄지, 얼마나 많은 상을 가져갈지, 그리고 그것이 그가 쌓아올린 커리어에 어떤 의미를 남기게 될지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이라는 겁니다. 어쩌면 시상식 무대에서 또 한 번의 레전드 무대가 탄생할지도 모르죠. 평소 이찬원이 스스로에게 엄격하고 매 무대마다 완벽을 추구하는 성향인 걸 알고 있는 팬들은 벌써부터 기대감이 치솟는다며 설레는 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이찬원을 둘러싼 다양한 이야기들은 모두가 하나로 귀결되는 것 같습니다.
결국 이찬원은 노래로 승부를 보는 진짜 가수이고 그 무대가 있기에 루머나 논란조차도 결국 해프닝으로 그칠 수 있다는 결론이죠. 실제로 그는 수차례 인터뷰에서 그 음악으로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고 싶다라고 밝혀왔는데 사천팔백만 조회수라는 대기록이 바로 그런 바람이 이루어졌음을 증명해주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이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형상은 단순히 많이 조회됐네, 대단하다로 끝날 이야기가 아니죠. 유튜브에서 몇백만, 몇천만 뷰를 넘는 영상을 흔히 찾아볼 수 있다 해도 트로트 가수의 라이브 무대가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는 건 드문 일입니다. 그만큼 이 무대가 가진 짙은 감동이 계속해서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고 퍼져나간다는 거죠. 아직 안 봤으면 꼭 봐라. 눈물 쏟는다. 이찬원의 진심이 느껴진다 등등 수많은 추천이 이어지니 조회수는 자연스럽게 계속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연말 시상식에서도 비슷한 기적이 재현될 수 있을까요? 조영수 작곡가가 말했듯 이찬원이 가진 한음 한음의 생명을 불어넣는 능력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또 한 번 울릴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게다가 이미 다양한 트로트 가요 시상식에서 그의 이름이 올라올 거란 예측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 어쩌면 연말을 장식하는 무대 중 하나가 이찬원의 품으로 돌아갈지도 모르죠. 진정성 있는 노래로 모두를 울리고 또 달래주는 가수라는 평가는 연말 분위기에 특히나 잘 어울리지 않나요? 요약하자면 이찬원은 한편으로는 연말 시상식과 관련된 뜨거운 루머 혹은 오해로 주목을 받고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영상이 사천팔백만 뷰를 돌파하며 여전히 압도적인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장민호가 찬원이가 번 돈이 내 연수입과 맞먹는다고 농담을 던진 건 웃음거리로 끝났지만 그 밑바탕에는 이찬원이 이천이십일 년을 통틀어 가장 성공적인 한 해를 보냈다는 사실이 깔려있는 셈이죠. 그리고 그의 힘은 결국 무대에서 가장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결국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은 늘 같아요. 이찬원은 과연 어떤 노래를, 어떤 무대에서, 어떻게 부를 것인가? 그의 다음 스텝마다 사람들은 기대를 걸고 그는 그 기대를 대체로 뛰어넘으며 더 큰 사랑을 얻습니다. 이번 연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시상식이든 콘서트든 어디에서든 이찬원이 서는 무대라면 그 자체로 사람들의 가슴을 뛰게 하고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를 달아오르게 만든다는 건 이미 여러 사례로 입증됐죠. 사천팔백만 뷰라는 숫자가 허투루 달성되는 게 아닌 만큼 이찬원은 단순한 인기 스타를 넘어 하나의 현상에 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의 발걸음을 계속 따라가 보려 합니다. 경연 프로그램 이후 이렇다 할 공백기 없이 승승장구하는 이유가 단순히 운과 팬심에 기댄 것이 아닐 테니까요.
연말 시상식에서 상을 받든 뜨거운 박수를 받든 아니면 휴가를 떠나 잠시 쉬든 이찬원은 결국 노래로 다시 돌아와 우리에게 또 다른 감동을 줄 겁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처럼 오래도록 사랑받는 무대를 만들어내겠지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이야기는 비단 이찬원 혼자의 힘만으로 이루어진 건 아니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의 노래에 힘이 되어준 건 수많은 팬들의 지지와 후원 그리고 스태프와 관계자들의 도움이 컸을 테니까요. 이찬원도 그 사실을 잘 알기에 함께 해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을 입버릇처럼 하곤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대하는 건 앞으로도 그가 주변에 대한 감사와 겸손함을 잃지 않고 멋진 무대를 계속 펼쳐주길 바라는 것이죠. 지금까지 이찬원을 둘러싼 연말 시상식 출연료, 루머와 전설의 사천팔백만 뷰 영상 이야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은 이찬원이 이 시대에 얼마나 사랑받는 가수인가를 보여주는 증거들일 뿐이죠. 앞으로도 그가 무대에서 노래할 때마다 우리는 수많은 에피소드와 감동을 함께 맞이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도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이찬원 버전 영상을 아직 보지 못하셨다면 한 번쯤 꼭 시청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천팔백만 명이 함께 느꼈던 그 감동이 아마도 지금 여러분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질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의 음악과 일거수일투족 그리고 다른 흥미로운 트로트 소식들을 발빠르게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모두 행복하고 건강한 날들 보내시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